아기 장난감 총집합 리뷰 영상입니다. 초점책, 촉감책, 헝겊책을 만나보세요. 애플비, 예림당, 블루래빗 제품들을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우리 아기를 위한 특별한 첫 그림책, 애플비 아기 초점책 세트 전 4권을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선명한 그림으로 시각 발달을 돕고 즐거운 책 읽기 경험을 선물하세요. 4위입니다. 매직캐슬 인지놀이 촉감 짝찾기 완구는 아이의 감각 발달을 돕는 특별한 놀잇감이에요. 20개의 촉감판과 헝겊 주머니가 포함되어 있어 즐겁게 놀이하며 인지능력과 집중력을 키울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귀여운 토끼와 함께하는 즐거운 첫 만남. 쫑긋쫑긋 토끼 까꿍 헝겊책으로 우리 아이의 시각 발달을 돕고 정가보다 20% 할인된 20,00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우리 아기 웃음꽃 피어나는 책, 넥서스주니어. 초점책과 영아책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10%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의 행복한 성장을 응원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야옹야옹, 고양이, 블루래빗 초점책, 영아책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5,500원 정가에서 32% 할인된 17,200원에 아이의 시각 발달을 돕는 즐거운 책을 경험하세요.